요즘에는 잉크젯 프린터보다는 레이저 프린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이유는 잉크가 굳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고 빠른 출력이 가능하다는 것과 출력 후 글씨 번짐이 없어 사용 만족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단순 인쇄 목적이 아닌 스캔을 해야 한다면 프린터가 아닌 레이저 복합기로 선택을 할 수도 있는데요. 물론 요즘에는 휴대폰 카메라를 이용한 스캔 기능이 있긴 하나 정말 간편한 목적으로만 가능한 수준이라 한계가 있다는 것이며, 복합기는 단순 스캔 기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닌 스캔된 자료들을 모바일로 받아본다거나 다이렉트로 메일을 보낼 수 있기도 하고, 다량의 문서를 스캔해야 된다면 자동 문서 급지대를 사용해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레이저 출력 특성상 가격이 비싸다는 것인데, 이런 고민 때문에 레이저 복합기 구매에 고민이 있었다면 브라더 제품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비용과 유지 비용이 저렴한 가정용부터 대규모 사업장까지 사용할 수 있는 고급 제품까지 총 삼 종 준비했습니다. 레이저 복합기 구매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빠르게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컬러 레이저 복합기 끝판왕 엠에프씨 엘 삼칠육공 씨디더블유입니다. 화이트 톤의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터치 엘시디 창을 통해 제품의 모든 제어가 가능하며 상단 자동급지대와 하단 표준급지대가 있고 타 제품 대비 크기는 작은 편이라 공간 차지가 적다는 장점을 가졌습니다. 컬러 흑백 출력 속도는 각각 흑백 이십칠 알피엠, 컬러 이십일 알피엠입니다. 참고로 알피엠은 분당 출력량을 말하는데, 즉 이십칠 알피엠은 분당 스물일곱 장 출력이 가능하다는 것이며 컬러 흑백 모두 속도 차이 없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의 전반적인 성능은 상위급이라 할 수 있어 개인 용도보다는 사업장에 적합한 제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백십이 메가의 높은 메모리는 빠른 처리 속도, 높은 인쇄 품질, 여러 인쇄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때 delay 없는 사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인쇄, 스캔, 복사, 팩스가 가능합니다. 그중 스캔은 상단 자동 급지대에 종이를 올리며 알아서 진행하며 스캔된 자료는 복사를 할 수 있기도 하고 피씨 또는 모바일 기기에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복합기로 이 작업들을 진행할 땐 터치 엘시디 창으로 제어합니다. 올 컬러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엘시디 창의 응답 속도가 빨라 답답함 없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복합기뿐만 아니라 피씨와 모바일 기기를 통해 제어가 가능한데, 즉 유선뿐만 아니라 무선으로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무선은 듀얼 밴드를 지원해 제어기기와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도 제어가 된다는 것이죠. 또한 이메일 프린팅이라고 해서 이런 경우 복합기가 인터넷에 연결만 되어 있다면 복합기에 이메일을 보내 출력을 하는데, 이런 경우 메일 내용뿐만 아니라 첨부 파일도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보안 유지를 위한 권한 설정 기능도 있습니다. 컬러 레이저 제품으로 총 네 가지 색상을 사용합니다. 잉크는 전면에서 쉽게 교체할 수 있는 방식이고 대용량 토너 사용 시 출력이 가능한 양은 흑백 삼천 매, 컬러 이천삼백 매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국 삼백오십팔 개의 에이에스 네트워크로 제품 사용 시 발생하는 문제는 빠르고 쉽게 처리가 가능하다는 점은 참고 바랍니다.
보급형 흑백 레이저 복합기 엠에프씨 엘 이팔공오 디더블유입니다. 블랙 컬러의 깔끔한 외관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단 엘시디 창이 있고 우측 물리 버튼을 통해 제어할 수 있으며 그리고 자동 급지대와 하단에는 표준 급지대가 있습니다. 분당 서른네 장을 출력하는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즉 인쇄 버튼 누름과 동시에 순식간에 출력이 되기 때문에 문서 출력을 많이 다루는 사업장 또는 개인 사용 목적으로 적합하며 해상도는 천이백 곱하기 천이백 디피아이로 흑백이지만 높은 해상도를 가지고 있어 이미지 출력 시에도 높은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제품은 낮은 전력을 사용할 수 있는데 자사 제품 대비해서 최대 삼십팔 퍼센트 낮은 전력 소모로 특히 출력이 잦은 사업장이라면 사업 운영 비용 절감에 도움이 되겠죠. 주요 기능은 스캔, 인쇄, 복사, 팩스가 있습니다. 스캔 기능은 자동급지대와 수동급지대를 통해 진행할 수 있는데요. 수동급지대를 통해서 일일이 한 장씩 스캔 작업을 해야 하지만 자동급지대를 사용한다면 이런 불편함 없이 여러 장의 문서를 빠르게 스캔할 수 있으며 한 번에 최대 오십 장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캔된 자료들은 복사, 피디에프 전송, 그리고 이메일 전송 등을 할 수 있고 이런 작업들은 복합기를 통해 모두 제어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복합기 엘시디 창은 모두 한글로 표시되어 처음 사용하는 사용자라도 금방 적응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은 유선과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고 무선 방식은 듀얼 밴드를 제공합니다. 즉 랩탑 또는 모바일 기기를 통한 복합기 사용 시에는 거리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도 출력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또한 애플 제품이 있다면 별도의 앱 설치 없이 에어프린터를 통해 복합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린터의 개별 이메일 주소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데 즉 복합기 고유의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면 이메일 내용과 더불어 첨부 파일까지 모두 출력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거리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지와 토너는 전면에서 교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용지 걸림이 거의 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즉 기능, 성능, 그리고 이런 자잘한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 레이저 프린터는 초기 비용뿐만 아니라 유지 비용까지 비싸다는 점인데 그런 편견을 깨버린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디씨피 비칠육사공 디더블유인데요. 화이트톤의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와 버튼이 있으며 상단 급지대 그리고 하단에는 표준 급지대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전 엠에프씨 엘 이팔공오 디더블유와 색상과 숫자 버튼, 팩스 기능 빼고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속도는 흑백 삼십사 피피엠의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참고로 레이저 복합기 삼십 피피엠 이상의 제품에서 브라더 제품이 칠 년 연속 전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즉 이 제품은 동급 제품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이라는 것이죠. 또 가격도 레이저 복합기 치고는 안정적이라 소규모 사업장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인쇄는 자동 양면 인쇄를 할 수 있어 출력량이 많다면 종이 유지비 절감에 도움이 되며 인쇄와 스캔 기능은 복합기 자체에서뿐만 아니라 피씨, 모바일 기기를 통해서도 제어가 됩니다. 특히 무선인 경우에는 듀얼 밴드를 제공해 안정성과 속도 그리고 넓은 coverage를 보장하는데요. 그러니까 보통 가정에서 사용 시에는 방과 방 사이에 벽 하나쯤은 통과할 수 있는 정도로 할 수 있고, 뭐 벽이 없이 탁 트인 사무실 공간에서는 복합기 하나로 꽤 먼 거리 그리고 동시에 여러 기기들을 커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메일 프린팅 기능을 사용한다면 거리 제약 없이 출력이 가능한데요. 이건 복합기 자체에 메일 주소를 설정하면 메일의 내용뿐만 아니라 첨부 파일까지 출력이 되는데, 즉 거의 팩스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캔은 자동 급제대를 사용해 하나씩 스캔하는 것이 아닌 최대 오십 장까지 자동으로 스캔 작업을 해주며, 그 외 복사, 애플 기기가 있다면 에어프린터 사용 등 다양한 기능들로 인해 활용성이 높습니다. 보통 레이저 프린터라고 하면 토너의 가격이 꽤 비싸다는 것인데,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런 편견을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토너 세이브라고 해서 타사 대비 총 소요 비용 칠십육 퍼센트 절감, 그리고 동급 대비해선 오십구 퍼센트 절감된 비용으로 유지를 할 수 있고, 자사 동급 일반 토너 카트리지 대비 기준 최대 팔십 퍼센트로 정품 토너 비용을 절감했습니다. 부피가 컸던 기존의 토너와 달리 크기도 작고 무게도 줄어들었지만 인쇄량은 더 늘어나 유지 비용의 부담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토너와 급지는 전면 커버를 열어 쉽게 교환 또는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중 발생하는 고장 등은 전국 삼백오십팔 개 에이에스 업체가 있어 쉽고 빠르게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품의 더 자세한 스펙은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